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자문 윤리편제 첫 장 들어갑니다. 인자은측이라고 한 말, 우리가 보통 이제 불쌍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측은지심이라고 하죠. 측은지심이 곧 인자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그래서 논어의 이제 이인편에도 공자님이 하신 말씀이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요. 인이라는 것은 걷자 마음에 이제 덕을 이제 닦아서 덕을 쌓아서 애지리 사랑으로 이제 남을 다스리는 거. 물론 이제 자기도 먼저 다스려야 되겠죠. 자기를 사랑할 줄 아는 사람, 남도 사랑할 줄 알잖아요. 예, 그래서 공자님은 인자, 심지덕, 애지리라고 이렇게 이제 인이라는 것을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맹자는 또 뭐라고 하셨냐면은 마음의 사단을 인으로 보시고 측은지심 인단야라고 하셨어요. 측은지심 인단야, 측은지심, 지심, 그것을 이제 인이라고, 인, 처음 바탕에 이제 실마리를 말하는 거거든요. 인지 단야라고 하셨거든요. 요거는 바를 단. 네, 그런데 이제 자, 요것은 이제 실마리 서와 같죠? 실마리 서. 요건 누에 고치에 실이 이렇게 보이면은 요것이 다 실이라는 걸 알겠죠? 그리고 요것은 그 사람의 바르게 서 있는 요 모습을 보고 요 마음을 알 수 있는 거죠. 예. 이것은 이제 공자님 논어 이인편에 보이고요. 이것은 이제 맹자의 공손추, 거기에 측은지심은 인지단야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인자하다, 이런 말을 우리가 평소에는 많이 쓰는데 <laughs> 그러면은 오늘 이제 그 인자한 마음, 인자하신 분, 이것을 구체적으로 내가 알았을 때 나를 이제 만들어 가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자, 인이라는 것은 이제 사람이 이제 관계에서 두 사람이에요. 물론 하늘과 땅과의 관계도 하나잖아요. 하늘이 내리는 것을 땅이 다 받아주니까. 그렇듯이 너와 내가 둘이 아니고 하나다. 예, 그런 이제 한 마음을 갖는 것을 이제 인이라고 문자풀이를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그 허시는 뭐라고 하셨냐면은 친밀하다고 하셨어요. 친밀, 친하다, 친할 친. 우리가 이제 친친이 앞에서 이제 벗에 대해서 친친을 말했었죠. 근데 둘이 서로 아끼고 또 보태줄 때 그때 친친이 계속 이어지는 거지. 네, 친밀야. 그러니까 설문해자를 줄여서 이제 설문이라고 이제 이렇게 책에 이제 다 다뤄놨잖아요. 저희 책이 이제 천자문 책이 신청을 하셔가지고 같이 보고 계시죠? 네. 책 없이 하시는 분들은 <laughs> 조금 답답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책에 이제 자세히 나와 있고, 또 유튜브의 또 장점은 이제 또 짧고 쓸 중요한 부분을 이제 또 엑기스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허시는 이제 친밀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둘 사이에 이제 주고받는 거죠. 네, 그런 것을 우리가 인이라고 한다. 그것을 우리는 어질다라고 한다. 어질인, 또 사랑할 인. 예, 이렇게 이제 친밀하게 지내는 것이 서로 이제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이 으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랑이 인이에요. 인. 그러니까 사람 인도 결국은 사람도 사랑이죠. 사랑이. <laughs> 요즘 이름이 사랑이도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이것도 어진 사람 인이잖아요. 어진 사람. 예. 물론 이제 걷는 발이기도 하지만은, 네. 그러니까 행동과 이제 말, 이런 것들이 언행일치를 본보기를 해줘야 되는 분이 바로 잘하는 형이죠. 형. 자, 그래서 어지린을 한번 해봤고요. 어지린은 이제 부수가 이제 사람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자자도 자자는 앞에서 한번 한 것 같은데요. 예. 요것이 우리가 관계적인 거면은 요것은 이제 실질적으로 어떠한 마음을 써서 실제 그 사랑을 키워가느냐, 그걸 이제 본 거죠. 그래서 요것은 새싹 키우기를 해보잖아요. 초등학교에서 창가에 새싹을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요것이 이제 실처럼 가늘게 이렇게 나오죠. 이게 이제 작을 유잖아요. 그런데 요것이 이제 실이 이렇게 실타래 이렇게 나오듯이 여기 싹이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풀초고 요것들이 실처럼 이제 엉켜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요것을 실질적으로 기를 때는 이 물을 잘 줘야 되죠. 물을 줘야 되고 또 햇빛도 적당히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햇빛과 물이 이제 들어가서 요것이 이제 잘 이제 자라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소홀히 했다. 그러면은 이제 말라가지고 제대로 이제 자라지 못하는 거죠. 또 물을 너무 많이 줬다. 그럼 과유불급이에요. 아주 둥둥 떠가지고 떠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너무 이제 불어나요, 불어나. 그래가지고 요것이 이제 잘 기르는, 예, 부족하지도 않고 넘치지도 않는 그런 이제 마음. 그리고 잘못해서 마른다든가 잘 살지 못한다든가 이러면은 일성으로 너무너무 불쌍한 거예요. 불쌍한 마음이에요. 불쌍할 자예요, 자. 불쌍할 자. 그것이 사랑자예요, 사랑자. 불쌍한 마음이 드는 거. 뒤에 나오는 측은지심을 말하는 거죠. 그것이 사랑할 자. 또 이것이 이제 어머니와 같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어머니 자예요. 자애로운 어머니라고 하죠. 예. 부처님은 그래서 이제 자비라고 많이 이제 표현을 하잖아요. 예. 자, 그런데 허시는 또 이것을, 허시는 이제 사랑애라고 하셨어요. 애. 애야라고 하셨어요. 사랑하는 거. 예, 그러면은 우리가 인을 바탕을 두고 계속 길러가고 허물이 생기면은 살다 보면 우리가 허물이 생기잖아요. 허물이 생기면은 뒤에서 아무도 모르게 보완을 해주는 게 이제 뒤에서 보완해주는 게 뭐예요? 사랑, 애잖아요. 근데 요즘 이제 우리가 어머니들이 사랑하는 마음을 너무 앞질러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자 하는 의욕을 이제 많이 이제 꺾는 거죠. 그러니까 뭘 하고자 할 때 실수도 할 수 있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잖아요. 네, 부딪혀 봐야 되거든요. 부딪히고, 예, 넘어지고, 또 스스로 털고 일어나고, 아픔도 알아봐야 되고, 예, 일어날 줄도 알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져지는 거죠, 몸이. 네, 죽지는 않으니까. <laughs> 그래서 뒤에서 다쳤을 때는 어머니가 치료를 해주는 거죠. 그때 마음이 어때요? 정말 어머니의 따뜻함이 막 마음속으로 막 파고들잖아요. 그리고 내가 밖에서 또 친구와 다퉈가지고 속이 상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도 어머니께서 또 보듬어 주시고 안아주시고, 그래서 그것이 뒤에서 그 허물되는 것을 뒤에서 보듬어 주는 것이 사랑애예요. 사랑인, 사랑자, 사랑애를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자, 허신은 이제 사랑자도 불쌍하고 또 어머니와 같은 마음을 사랑자라고 했는데 애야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이제 언덕이잖아요. 언덕. 언덕을 이제 만날 수가 있죠. 언덕은 막아주기도 하고 또 이제 걸림이 되기도 해요. 장벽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것이 뭘까? 자, 요것은 이제 사랑의 자에 나오는 이제 손톱조잖아요. 손톱조. 섬세한 손, 손톱조. 자, 그래서 이것은 섬세하게 일을 하는 거예요. 일을. 그렇게 섬세하게 하는 그 일을, 여기 손이 또 들어갔죠? 여기 손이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그 마음, 어떤 것을 만들어갈 때 섬세하게 지어가는 그 마음이 어떠느냐. 마음이 삼가 조심해야 된다. 내가 직분이 높다고 해가지고 <laughs> 자기 마음대로 해서도 안 되죠. 직분에 맞는 일을 정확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조심스럽게 써야 되는 거예요. 자, 직분이 높을수록 실사이가 없는 거예요. 훌륭한 왕들은 모든 백성이 평안할 때 마음이 놓이시고, 모든 사람이 근심이 없었을 때, 없어졌을 때 내 마음속에 근심도 완전히 사라진다. 이런 이제 현자들의 마음이잖아요. 마음 씀씀이가. 그래서 마음을 항상 삼가 조심해야 돼요. 삼가.
조심. 자, 달란트가 나에게 어떤 큰 일을 맡길 수 있는 그런 달란트를 주셨다면은 그 직분을 삼가 조심스럽게 행해야 되죠. 보통 사람들은 그 영향력을 못 미치잖아요. 그런데 지위가 높은 분들은 영향력을 많이 미쳐요. 왕은 온 백성에 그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래서 삼가 조심해야 되는 마음을 삼가할 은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직분이 있어가지고 일을 맡고 은퇴를 하잖아요. 예, 은퇴를 하면은 본인의 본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고향으로 돌아간다든가 아니면은 우리가 정말 자급자족. 요즘은 이제 은퇴 후에 농사 짓는 일을 지금도 많이 이제 하고 계시잖아요. 그 농사를 조금 주말 농장 같은 걸 해보면은 정말, 예, 투자한 거에 비해서 소출이 너무 작더라고요. 그런데 자기가 혼자 다 못 먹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웃은 다 나누기를 하잖아요, 이웃에. 자, 그래서 이것은 삼가 조심스럽게 그 일을 이제 직분을 내려놓고 은둔을 하는 거예요. 숨는 거죠. 자기가 어떤 사람이었다. 그런 걸 이제 숨기고, 농사 짓고, <laughs> 배부르고 등 따스는 일반 백성으로 이제 돌아가는 거죠. 이것을 감춘다, 감출은 숨을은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은퇴를 한다고 하죠. 예, 은퇴 후에도 요즘 이제 활동을 막 왕성하게 해서 또 이윤 창출을 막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조금 <laughs> 생각해 볼 문제죠. 젊은이들에게, 후배들에게, 후손에게 일자리 창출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혹시 우리가 은퇴 후에도 좋은 자리에서 그런 길을 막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이제 해볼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이것이 이제 감추고, 자기 자신을 감추고 숨어 사는 그런 생활을 이제 은둔 생활이라고도 하죠. 예. 그런데 이것을 허신은 뭐라고 하셨냐면은 폐야라고 하셨어요. 폐자는 또 처음 보시니까 조금 어려운가요? 요것이 이제 감출 폐거든요. 폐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풀초니까 풀로 이렇게 이제 풀더미 속에 이제 감춰진 거네요. <laughs> 잘 이제 덮어서 감출 폐.
그리고 또 요런 것들이 있죠. 동물이나 이제 뭐 닭 이런 것들이 이제 폐사를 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것은 이제 어떤 전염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닥쳤을 때 폐사를 시키잖아요. 이것은 이제 죽을 사. 이렇게 되면은 예, 죽을 폐거든요. 그래서 폐사를 시키죠. 뭐 조류독감이라든가 이런 거 유행할 때 우리가 이제 폐사를 많이 이제 시켰었죠. 예. 자, 그래서 여기 이제 폐야라고 이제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풀더미로 덮어가지고 감춘다. 수놓은 것을 원본 원래의 천에다가 수를 놓으니까 아름다움이 이제 드러나면서 원래 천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감춘다, 감출폐. 네. 그래서 폐야라고 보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측자가 나왔네요. 측. 예, 측자는 요것이 돈에 관련된 거죠. 그래서 돈에 관련된 것은 칼처럼 즉시 해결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것이 곧즉이잖아요. 곧즉, 법칙. 그것이 법이다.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는 이제 룰은 돈 관계를 정확하게 하는 것이 예나 지금이나 <laughs> 마찬가지죠. 예, 돈 문제 곧하고 했을 때 그것이 법이다. <laughs> 그래서 이것은 법칙, 칙도 돼요. 그래서 이제 문장에서는 뭐뭐 라면 즉, 먹는 라면이 아니고 뭐뭐 하면, 뭐뭐 라면, 그렇다면 할 때 이제 즉자로 이제 쓰거든요. 그런데 요것은 이제 마음에 이제 막 곧 그런 이제 심정이 일어나는 거죠. 예, 그래서 요것이 측은할 측이에요. 측. 측이 뭘로 갔다? 측으로 갔죠. 불쌍하고 또 애처롭다. 그래서 측은할 측. 그럼 허시는 뭐라고 또 하셨는가 한번 봐야 되겠네요. 예. 허시는 이제 통야라고 하셨네요. 허시는 아플 통이죠. 그 비유하면 이제 아가들이, 예, 도로에서 이제 차가 이제 달리는데 거기를 모르고 막 튀어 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요? 따라가서 구해야 되죠. <laughs> 예. 그런 이제, 예, 아플 정도의 그 불쌍한 마음, 그것을 통야라고 해요. 아플 통.
슬플 통. 아프면 가슴이 이제 슬프면 가슴이 막 미어져 오잖아요. 그런 것을 이제 통야라고 해요. 통야. 그러니까 인자, 은측. 은측은 그 밉고 안 좋은 마음보다는 고운 마음이 이제 나오는, 밉지도 않고 곱지도 않은 어떤 그 본 마음이라고 봐야 되죠. 그것을 이제 측은하게 보시면은 밉지도 않고 곱지도 않고 인간의 이제 본성이 바로 인자 측은지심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측은하게 여기는 거죠. 뭔가 이제 부족하고 안타깝고 막 이럴 때 느끼는 마음이 인자 측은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자가 나왔어요. 조자. 천지 창조한다고 할 때 이것은 이제 지을 조죠. 짓는다, 지을 조. 그런데 이제 조차라는 말이 있어요. 조차라는 말은 이제 아주 짧은 시간을 말하는 거거든요. 긴박하고 짧은 시간, 조차. 이것은 다음 차잖아요. 다음 차. 천지 창조를 한다. 천지 창조. 창조를 긴박하게 이제 하셨겠죠? <laughs> 천지 창조. 처음에 하늘과 땅과 그 지으시고 만물을 짓고 사람을 보내니 보기에 좋더라 하셨잖아요. 그래서 요것이 순간에 순간에 이렇게 다음 하늘이 있었고 땅이 있었고 만물이 있었고 사람이 있었고 이 다음 다음 다음이 이것이 순간적으로 갑자기 오는 거예요. 동시다발적이라고 하죠. 그렇게 짧은 시간을 우리가 조차라고 그래요. 조차. 짧은 시간을 조차. 조차간이라고 하죠. 조차간. 짧은 시간을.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짧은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다음 차가 지을 조가 짧은 시간을 말한다. 짧은 시간에 이제 급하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의 이제 단어로 이제 해주셔야 되거든요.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나아가는 거. 그래서 허시인은 여기 나아갈 취라고 하셨어요. 취, 취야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룬다, 이룰 취, 나아간다, 나아갈 취, 성취한다고 그러죠. 일을 이제 해 나가는 것을 이제 목표에 도달하는 것을 성취했다 그러잖아요. 예, 소원 성취라는 말에 이제 취예요. 더욱 잘해서 높은 곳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죠.
아주 긴박하고 빠른 시간, 급하다. 예, 취야. 그러면 이제 버금차는 이제 다음 차라고 또 하죠. 허시는 차를 이제 불전이라고 그랬어요. 앞이 아니다. 앞이 아니다. 그러니까 으뜸이 아니고 그 다음이라는 얘기죠. 불정야라고 하셨어요. 불정야. 정밀하지 않다. 예, 정밀하지 않다. 그러니까 정밀해가지고 으뜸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예, <laughs> 좀 하품을 한다든가, 이게 이제 하품음이잖아요. 하품은. 그러면은 뭔가 내가 지금 체력이 지금 딸린다든가 지금 그런 거잖아요. 건강도 해야 되고 정신건강, 육체건강, 예, 그리고 목표 정확, 이렇게 했을 때 으뜸이 되는데 그 뭔가 그 중에서 이제 두 번째로 간 거죠. 그래서 그것은 또 정밀하지 못해서 그렇다. 뭔가 2% 부족일 때 차예요. 다음에 오는, 다음 밀려서 이제 계속 오잖아요. 예, 그래서 조차에 요거는 이제 그냥 시어로 하나의, 예, 우리 이제 단어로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불자가 왔네요. 불 아니다. 네. 이것이 이제 활 보고 만든 글자죠. 그런데 이제 화살을 여기다 껴서 이렇게 쓰다 보면은 요게 이제 줄이 이제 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요것을 이제 교정하는 거예요. 이 늘어진 활을 그 교정하는 거. 그런데 이제 그래도 교정해서 이제 쓰다 보면은 또 그 더 이상 아닐 때도 있지만은 교정을 해서 다시 바로 잡아서 쓸 수도 있어요. 그런 이제 아니 불이에요. 지금 정확하게 화살을 날릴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 줄이 이제 풀어져 가지고 이것이, 예, 제대로 활을 날릴 수가 없다. 그래서 아니다. 예, 그래서 아니 불, 부정사로 이제 쓰는 거죠. 그런데 요것이 허시는 바로 요게 키 큰 나무 교죠. 키 큰 나무 교. 근데 요것은 이제 바로 잡을 교예요. 바로 잡는다. 바로 잡을. 그러니까 교야라고 하셨어요. 바로 잡음이다. 이렇게 풀린 활을 바로 잡는 것이다. 그런데 요 풀리기만 했을 때는 아니 불이다. 자, 그리고 요것을 이제 우리가 달러.
미국의 이제 화폐죠. 그래서 달러 불로도 쓴다. 네, 이런 거 이제 가차에서 쓰는 거죠. 자, 그래서 시호가 이제 조금 이제 지나버린 거죠. <laughs> 활로서의 제대로 역할을 이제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요것을 이제 돈을 이제 써버렸다. <laughs> 그럼 지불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지불할 불이에요. 그리고 털다, 떨어냈다, 떨불이고, 완불했다, 지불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게 불이고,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한자도 풀어봤고, 또 시어로도 너무 이제 멋지게 이 주흥사가 해놓으셨기 때문에 또 살펴봐야죠. 그래서 조차는 급한 시간을 말한다고 그랬잖아요. 황급한 시간. 그래서 성인들은 밥 먹는 시간조차도 그 인을 이제 인자함을 놓지 않고 그것을 이제 그 생활에서 이제 쓰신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급하게 가지고 경황이 없을 때에도 인자한 마음, 측은지심을 떠나지 말아야 할 것이다. 참, 이것이 우리들의 본 마음이죠. 예, 이것을 잘 살려서 삶을 살아간다면은 좀 더 하루가 즐겁고 멋진 날이 될 것입니다. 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